G포스 뭐야? 새로운 건데? 가속 원툴로다가 갑니다. 어제 이제 스타컵까지 했기 때문에 오늘 이제 스페셜 컵. 아, 어제 스페셜 컵도 도전했다가 이제 못했구나. 실패했구나. 클리어하는 거. 1등으로 4번 다 하는 거. 스페셜 컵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등 4번 1등 연속으로 다 하기. 별 3개 따야 돼. 드가삿 스카이 가든. 이거 자동주행 켜놔야 되는데. 이거 계속 A 누르고 있으면 손 아파. 손목 아파. 자동주행 돼있네. 좋아. 오늘 첫 판인데 굉장히 좀 손이 아직 안 풀린 상황입니다. 하지만 야야야야야, 밖으로 나가겠다. 아유, 너무 빨라서 이게 주체가 안 되네. 그래서 쏘기. 뭐야, 저기도 길이 있네? 이렇게 확인. 폭탄 받아라! 나이스! 좋았다. 에임 좋았다. 이건 좀. 저거는 폭탄으로 상쇄할 수 있나? 타주고. 하, 뭐야. 하필? 아니, 쟤도 걸렸다. 아, 뭐야. 이게 맞다고? 아, 와루이지가 내 템 뺏어 먹었어. 뭐야. 이거 뭐, 오늘 첫 판부터 리트하고 시작해야 되겠는데, 이거?
빠방. 좋았어. 이제 방어템만 좀 나와라. 방어템. 코인. 방어템 나와야 돼. 방어템. 파란 색깔 등딱지는 어쩔 수 없고. 아, 파란 색깔. <laughs> 아니, 파란 색깔은 좀. 아, 나이스. 번개로 씹혔어. 아, 오히려 좋아. 아, 진짜 오히려 좋아, 이거. 번개로 씹혔어. 번개로 이제 씹혔습니다. 여기다가 깔아놓고 코인. <gasps> 다행이다. 아, 들어와서 맞았다. 다행이다. 아슬아슬하게 1등 성공. 바로 두 번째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뼈다귀 사막. 이거 어제 했었지? 본 거 같기도 하고. 아, 부스터 개미 코딱지만큼 <laughs> 나가는 거 싫어하야? 일단 등딱지 하나 빼. 아, 이거 어제 했다. 기억난다. 그냥 껍데기. 아, 이거 저기로 가야 되네. 아, 등딱지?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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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아니, 이거 실화야? 잠깐. 아, 뭐야, 왜 같이 맞아? <laughs> 아, 같이 맞는 거 오바세. 여긴 처음 오는 거 같은데? 여기 위로 가볼까? 안 보여. 아, 껍데기. 바나나 껍질. 밟을 뻔.
위험, 위험. 슝, 슝, 슝. 또 압도적 1등이다. 오케이. 아, 좋았다. 바로 대음. 아, 쿠파성. 아, 이거 좀 복잡하던데, 길이. 정신없던데. 아, 뭐야. <laughs> 하필? 일단 너 비켜. 좋았다. 왜 안 맞아? 버그 아니야, 방금? 뭐야, 이건. 야, 저 엉금엉금. 바퀴 들고 가는 거 보소? 간지나는데? 일단 맞아. 하! 이렇게 바나나 껍데기 3개 좋다. 어? 번개? <laughs> 들어가시고. 아, 나이스, 같이 맞았다. 아, 오빠야. 야, 어디 가냐? <laughs> 아, 실화야?
버섯. 아니, 이거 여기서 1등을 줄 순 없어! 여기서 1등 주면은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된다고. 오케이. 아, 야, 잠깐만. 아, 이거 잠깐만. 할만하다. 노릴만해, 노릴만해. 노릴만해. 가자. <laughs> 아, 번개. 아, 괜찮아. 오히려 좋아. 아, 와, 대박. 와. 레전드. 레전도였다. 마지막에 이제 파란 색깔 등딱지로 그냥 1등 바로 그냥 나가 떨어지고, 3등에서 어부지리로 1등. 무지개 로드. 아, 이제 이것만 이제 1등 하면은 우리 스페셜 컵도 획득이다. 금 트로피 획득이다. 야, 쟤는 부스터 왜 이렇게 쫙 나가냐? 엉금엉금 저거 멋있어. 간지나, 바이크 드는 거. 아, 뭐야. 아, 실수로 피했다. 아, 뭐야. 아, 이거 껍질 달아놓을걸. 어서오세요. 가자. 아, 이거 일단 미리 달아놓자. 빵댕이에 달아놔, 빵댕이. <laughs> 빵댕이에 달아놔. 그렇지. 아, 킬러, 킬러. 킬러 온다. 아, 오빠. <laughs> 아니, 킬러. 아니, 아직 첫 바퀴이기 때문에 킹만해, 킹만해. 일단 하나 쓰고. 버섯. 오케이. 아, 뭐야. 아, 야, 이거 좀 너무하지. 아, <laughs> 아니. 아하. 아니, AI들 지그들끼리 팀 먹은 것 같다니까, 저거. 나이스. 누구 한 명 내 꽁무니에 붙었다가 바로 그냥 바나나 껍데기 밟고 넘어져 버렸죠? 가자. 밑으로 가. 아, 너무 빨라. 감당이 안 돼. 아, 버섯.
마지막 바퀴. 킹만해, 킹만해. 아, 이거 버섯 마지막 있을까? 야, 이거, 야, 튕겨나가는 거. 허! 아, 이건 좀 아니지. 제발. 제발. 아, 아직 괜찮아. 아직 할만해. 아직 모른다. 아직 버섯 있어. 아, 제발. 제발. 내 쐈어. 쏘긴 했어. 아, 막았어, 근데 제가. 아, 저걸 막네? 아, 안 돼. 안 돼. 아, 이러면은 금관 3개 아니지 않나? 하하. 하하. 롤러 타이어가 1대장이라고요? 아, 근데 또 1대장으로 깨면은 약간 또, 그 맛이 없지. 그 꼬충이 버기라고 제일 좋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일부러 있는데 안 타는 중. 너무 또 이제 1tier로만 깨면은 노잼이잖아. 1tier는 이제 최후의 수단으로 이제 너무 뭐 클리어를 못한다. 너무 클리어를 못할 때 이제 최후의 이제 비장의 무기로, 비장의 카드로 쓰는 걸로.
야씨, 껍질 밟을 뻔했네. 아니, AI들이 저거 트랩을 잘 설치해 놓는다? 예술이야, 예술. 내가 가는 데만 설치하는 것 같아. 계산해서 해놓는 건가? 아니겠지? 아, 나 뺏었네. 아, 뭐야, 안 보여. 아니, 뭐야, 뒤에 아무도 없잖아. 아, 뒤에 아무도 없네. 뒤에 비었어. 어? 지금 날라온다고? 아, 그래, 차라리 여기서 맞아라. 그래, 이게 낫다. 여기서 맞는 게 낫다. 아, 또 온다고? 막판에 갑자기 쏟아붓는데? <laughs> 하지만 1등. 대음. 헤이요도 있네. 오. 나이스, 맞췄다. <laughs> 바로 그냥 헤이요 얼굴에다가 빨간 등딱지. 아, 여기는 보니까는 인코스 타면 안 될 것 같아, 나는. 이거 인코스 타니까 여기서 망해, 계속. 아웃코스 타고 그 다음에 이제 인코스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조심, 조심. 아니, 뭐야, 방향이 왜 이렇게 가? 와르르 방패. 코인을 좀 먹긴 해야 되는데. 여기서 아웃코스 타고 그 다음에 인코스 파. 아, 이것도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나가지고 번개 나이스. 번개 오히려 좋아. 단체이기 때문에.
아, 진짜 오바지. 아니, 또 날라온다고. 그래도 약간 그 무적이 조금 있네. 무적 시간 조금 주네. 어우. 어우, 어우. 어? 벌써? 번개, 번개, 번개. 나이스. 버섯. 아, 나 빨간 색깔 그거 등딱지인 줄 알고. 어? 나이스. 와르르 방패 나이스. 와, 나이스. 아, 스페셜 컵이 가장 어려운 컵이에요? 그럼 이것만 깨면은 다 별거 아니겠구만. 역시 뭔가 좀 난이도가 좀 어렵긴 했어, 이거. 세 번째. 가자. 일단 밑 뒤에 달아놓고 앞에 가는 애 바로 나오면은 바로 그냥 쏴버리는 거야. 응, 방패. 코인, 코인. 응, 방패. <laughs> 아, 철퇴. 아니, 타이밍 보소? 아, 뭐야, 방패 깔다가 이상한데. 아, 잠깐만. 아, 바로 뺏긴다고? 아, 바로 1등 뺏긴 거 뭐야. 아, 심지어 바나나 뒤에 깔고 있어. 하나 썼고, 쟤. 아, 뭐야. 아, 뭐야. 아, 나 실수로. 아, 수준. 아, 네. 누구 맞았다, 방금. 던진 거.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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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 뭐야. 아, 실수로 자꾸 던져, 자꾸. 야. 방금 어떻게 피했누? 분명 주먹이 맞는 각이었는데. 아, 제발. 나이스, 상쇄했다. <laughs> 폭탄으로 공중폭탄 상쇄. 공중폭격이야, 이게. 조심. 아, 깔끔했다. 와. 나이스. 자, 마지막 갑시다. 이것만 1등 하면 이제 깬다. 가보자. 아, 맞아. 코인 많이 먹으면 속도 더 빨라져. 맞아. 아, 나 여기 좀 자신 없는데. 아, 봐봐, 이거 좀, 아, 오반데. <laughs> 아, 코인 하나도 못 먹었다. 아, 이거 버섯으로 못 피하나? 아, 저기 마을 주민 뭐야? 인코스타. 오케이, 1등. 와, 또 떨어질 뻔했다. 가자! 야, 여기는 더 빨리 꺾어야 되구나, 미리. 와, 야, 여기 진짜. 오케이, 코인 다 먹어. 제가 흘리고 내가 다 먹어. 방패, 와루이지 방패. 나이스. 와루이지 방패. 좋았다. <laughs> 좋았다.
아, 여기 빨리 꺾어야 돼. 아. 야, 어시스트 켜야 되나, 진짜? 어시스트 일부러 꺼놓은 건데. 아니야, 1등이야, 1등. 괜찮아. 아니, 여기 또 빠지는 구간 하나 더 있는데 조심해야 돼. 급격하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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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꺾어야 돼. 나이스, 잘 꺾었다. 한 번 더. 방어 있어. 나이스, 좋았다. 와. 항 좋아. 몇 트 만에 했지? 몇 트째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클리어 했습니다. 좋아 좋아. 스페셜 컵.
좋아.
별 3개. Nice. Congratulation. 좋아요. 달달하구만.